네, 안녕하십니까. BJ 냉동말입니다. 네, 오늘은 모우라는 게임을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할 텐데요. 뭐 이렇게 문어 대가리 같이 생긴 거를 계속 키우는 그런 게임입니다. 노래 좋네. <clears throat> 그러면은 잠시만요. 아, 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게임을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야. 위에 두고 이 게임이 아이고야, 아이고.
생각하라.
이 게임이요. 제가 설명드리자면은 여기 게임 모양 있잖아요. 이 게임 모양에서 돈을 법니다. 그래서 돈 있죠? 이게 많은 겁니다. 많은 거예요. 그리고 보면은 먹여주고, 예. 그리고 또 잠이 또 모자라잖아요. 재워주고 이렇게 해서 플레이하면서 키워주는 그런 게임입니다. 저는 이름이 아이스입니다. 네. 자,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리고 방송 중에서 약간 렉이 좀 걸리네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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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유튜브 보고 계신 분들은 추천, 구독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아이고야. 그리고 어떤 실험이나 게임 추천 같은 거 있으시면 댓글로 해주세요. 댓글로 말해주시면은 제가 감사하다고 메시지도 전해드리고 그 게임을 살 수도 있어요. 방송 찍을 수도 있습니다. 아이고야, 야야야야. 가라. 아이고야, 이건 좀 어렵네. 660원이면 많은 겁니다. 엄청. 적은 게 아니에요. 방송 찍으려고 그래서 사는 겁니다. 아유, 제대로 좀 할게요. 소리 좀 키워드릴게요. 다시 게임 키고. 아, 잠깐만.
아이고야, 못해서 많이 많이 죄송합니다. 좀 해요, 좀. 이 게임은 버전이 많이 있는데 저는 지금 버전 최신 버전 moy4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빨간 색깔, 빨간 색깔 이렇게 넣어주세요. 어이구, 어이구, 많이 나온다 이제. 넣고 넣고. 어이구야, 아주 콜라겐이 오르막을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이고야, 제 목소리가 잘 들리시나요? 아, 네, 해주세요. 그럼 좀 더 크게 할게요. 네. 아이고야, 아이고야, 이거 뭐냐. 아이고야, 야야. 아이고, 너무 많다, 너무 많다, 너무 많다. 너무 많다, 너무 많다, 너무 많다, 너무 많다, 너무 많다. 아이고야. 새로운 게임. 과일 자르기. 돌은 자르면 안 돼요. 방송 찍으면 렉이 좀 가끔씩 걸리네요. 아이고야, 돌 자르면 이렇게 됩니다. 자, 할게요. 이거 친구들과 이 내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게 포우라는 게임도 있잖아요. 좀 세모나게 생겨가지고 그런 건데 그거는 게임이 좀 적어요. 근데 얘는 매일마다 업데이트가 돼요. 아, 매일마다는 아니고 주마다 업데이트가 돼요. 뭐 어쩔 때는 업데이트 안 될 수도 있지만. 그래서 게임의 양이 점차 점차 늘어나기 때문에 이거야말로 완전 대박 게임이죠. 왜냐면은 제가 알려드릴게요. 과일 자르기, 또 벽돌 깨기도 있어요. 벽돌 깨기도 있고 그런 것도 있고. 벽돌 깨기 체험할 수 있으니까 이게 차라리 나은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벽돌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폭도도 있어요. 그 다음에 끌어올리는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얘가 참, 이, 뭐, moy4라고 치시면 됩니다. 일단 마지막에 보여드리는 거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 한 게임만 깔았을 뿐인데? 제가 추천드린 게임 중에 하나예요. 제가 여기 만든 사람 아닙니다. 아니에요. 그냥 거예요. 근데 얘가 안 좋은 점이 있어요. 광고가 존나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와이파이 끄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추천 추천. 그리고 다른 거에 비해 레벨이 좀 쉽게 오릅니다. 30분 하잖아요. 제가 9시 30분, 38분에 시작해가지고 10시에 딱 맞췄는데 제가 15레벨에서 17레벨 됐어요. 좀 더만 계속 계속 하시면은 레벨 하기가 쉬워요. 그러니까 월요일 표시 없어요. 그래서 좋죠. 차 게임도 있습니다. 이게 완전 장점이 대박이야. 톡, 톡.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야. 이제 방송 그 버튼 보이는 걸로 이제 할게요. 이것만 찍고. 아이고야. <clears throat> 그리고 다음에 마크 무슨 컨텐츠 여기서 올려주시면은 감사하시겠습니다. 아이고야. 그래서 싹싹 아샥샥 아 무빙 아 무빙 샥 샥 쑥 쑥 쑥 쑥 쑥 쑥 쑥. 어, 오, 그리고 모바일 이런 것도 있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다 이것도 있습니다. 대박이에요. 그리고 길 건너 가짜판도 있습니다. 길 건너 친구들입니다. 이게 아실지도 모르겠지만 이거 게임 있어요. 제가 해봐서 알아요. 그리고 뭐 이거 이런 것도 있습니다. 애니팡. 응? 진짜 한 6년 찍으신 분들은 이거 딱 하나 설치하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어디 갔지? 개구리. 근데 여기 <coughs> 개구리. F F 코인 먹고 이렇게 여기 길 건 게임 괜찮을 것 같아요. 완전 대박. 야야야! 네, 이렇게 좋은 그런 겁니다. 그리고 드릴게요. 여기서 응? 네, 이렇게 끝날 때 많아요. 알타리 끌고 하시는 게 추천드립니다. 아, 광고가 안 생겨요. 어? 어? 왜 그러니 화면아. 됐다, 됐다. 자, 레벨이 지금 쭉 있고요. 여기서 여기 클릭하시면 돼요. 뭐 누나를 사든지 벽지를 사든지 이렇게 사시면 되고요. 산 게 있습니다. 벽지. 우리가 돈 주고 다 사야 돼요. 저기 하늘 모양 있잖아요. 산 겁니다. 이것도 샀고요. 샀습니다. 이거 다 사서 쓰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원래 이것도 샀어요. 원래 기본적으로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거 샀고 또 이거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돈으로 다 만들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리, 씨앗 다 있어요. 이것도 있지. 아이고야, 이거 더러워지거든요. 쓱쓱 쓱 쓱 쓱 닦아주시면 됩니다. 이게 치잖아요? 물고기 도망가. 대박. 먹이. 이렇게 먹이를 계속 계속 뿌려줍니다. 한 통 다 써야 되잖아요. 이렇게 해서 계속 무한정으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안 나와요, 이제. 이제 안 나옵니다. 통 다 비었죠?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이제 끝입니다. 그래서 하시면은 좋아요. 이번에 멀티를 해볼게요. 멀티라는 게 멀티는 정말 알려드려요. 자, 여기 계시죠? 이렇게 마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두 번째 거 클릭하시면 돼요. 두 번째 거. 여기요. 제가 여기 좌측에 여기 파란 색깔 여자 파란색 분홍색 있잖아요. 그 옆에 이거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구 모양이 이렇게 뜨게. 지구 모양 뜨면은 여기서 계속 기다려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사람이 안 들어올 수도 있어요. 들어올 수도 있고. 들어올 때까지 계속 쭉쭉쭉 누르고 있는데요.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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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안 들어오네. 아, 들어오시. 오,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여기 가보시죠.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차량에 협조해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자, 방송이에요, 방송. 축하드립니다. TV에 유튜브에 나오세요, 이제. 자, 이 뭐지? ESTNI님 감사합니다. 뿅. 이렇게 말티를 끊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모라는 게임을 뭐 재밌네요. 여러 가지도 있고. 추천과 꾹꾹 눌러주시고요. 아, 그 다음에 맵 알려드릴게요. 이거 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moy4 여기 있죠? 이거 moy4 이렇게 생긴 거. 자, 여러분 추천과 구독 추천과 구독 지세요. 감사합니다. 냉동말이었습니다.